안녕하세요, 아만다입니다. 오늘은 한국인들이 많이 하는 그런 실수들을 제가 직접 전화 영어를 통해서 알아보았습니다. Here we go! 영어는 내가 스스로 직접 얘기를 많이 해보고 거기에서 난 오류들을 가지고 조금씩 고치면서 발전해 나가는 게 중요합니다. 근데 이렇게 대화하기에 앞서서 내가 정말 말을 하나도 못한다 라고 한다면 앞서 이제 말하기 강의라든지 그런 표현들을 많이 혼자 공부를 해야겠죠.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거는 이런 말하기 공부를 혼자서 하고 그거를 토대로 전화 영어를 하는 거를 추천합니다. 내가 그날 배웠던 것들을 사용할 수 있거든요. 오늘의 게스트는 해외여행도 몇 번 다녀왔고 OPIc 점수가 I M one 정도인 분이에요. 점심시간에 제가 전화를 걸었어요. 먼저 삼십 초 정도 들어볼게요.
I'm just working now.
To back to your workplace or something?
Um, my job is a person manager.
Uh-huh.
So
So
I man manage my people.
<laughs> so you are back to work, right?
<laughs>
Back to work?
Network, no intranet.
Huh?
Yes, yes.
Back to work, right? You have to work soonish.
네, 잘 들었습니다. <laughs> 제가 전화를 해서 뭐 하냐고 물어봤더니 걷고 있대요. 이 표현 정말 좋았습니다. I'm just walking now. 나 그냥 걷고 있어. 근데 많은 분들이 이거를 할 때 walking을 좀 발음을 틀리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walking을 working으로 발음을 하는 오류를 내는 때가 있으니까 요거 발음 좀 주의해서 해주실게요. I'm walking. 그래서 제가 일하러 다시 가는 거야? 라고 물어봤어요. To get to your workplace or something? Get to는 정말 많이 쓰는 표현인데요. 많은 분들이 간다라고 할 때 무조건 그냥 go to만 쓰시는 것 같아요. Get to something의 정의를 보면은 to arrive at a place or reach particular situations, age, time, et cetera. 이렇게 정의가 사전에 나와 있습니다. Get to는 사실 정말 다양하고 많은 부분에서 쓰이는 거라서 오늘 다루기는 좀 어렵고요. 오늘은 일하러 간다에 get to work를 가져갈게요. 일하러 가는 거는 출근한다라는 뜻이죠. 출근한다는 get to work. 퇴근한다도 간단합니다. Get off work. Get off work. To get to your workplace or something. 여기에서 or something을 한번 볼게요. Or something은 뉘앙스인 것 같아요. 내가 하고자 하는 말을 하고 뒤에 뭐 그런 거? 이렇게 붙여주는 그런 추임새랄까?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이 아픈 것 같아요. 그러면은 어디 아파요? Are you sick or something? Are you sick or something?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Work라는 단어를 대략 듣고 아, 무슨 일 하냐라고 들은 것 같아요. 생각을 하죠. 음... 근데 요거 되게 사소한 건데 정말 한국인처럼 느껴질 수 있는 거거든요. 음 하지 마시고요. um 요거나 아니면은 um, well 이거를 추천해 드릴게요. Well, Um, 좀 요런 느낌 아시겠죠? 음, 요거는 좀 한국인 느낌이 많이 나요. 우리는 영어를 좀 처음 시작하다 보니까 생각을 많이 하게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나 자기도 모르게 영어가 바로바로 나오는 게 아니라 음, 이 pause가 되게 많이 들어갈 거예요. 그럴 때는 um, well 요런 식으로 조금만 바꿔줘도 좀 원어민 느낌이 납니다. My job is a person manager 이라고 대답을 하네요. 이 표현은 바꿔야 될 것 같아요. 나는 어디에서 일을 해? 라는 걸 할 때는 I work in 어떤 부서를 말해주시면 됩니다. 나는 인사행정 일을 해. I work in personnel administration. 저는 인사과에서 일을 해요. I work in human resources. 저는 마케팅부에서 일을 해요. I work in the marketing department. 저는 영업부서에서 근무하고 있어요. I work in the sales department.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 덧붙여서 I'm managing my people 이라는 말을 해줬는데요. 어, 어떤 말인지는 알겠죠. 한국인들이 들으면은 뭐 나는 뭐 사람들을 관리한다 이런 거 같은데, 이런 표현들은 이분은 OPIc을 준비하시는 분인데 OPIc을 만약에 이런 상태로 보면은 점수가 쭉쭉 깎이는 거예요. 자기소개는 당당하고 자신감 있게 확실하게 해줘야 되는 거 아시죠? 다른 건 몰라도 나를 소개할 때는 이런 몇몇 개는 정확히 알아서 암기를 해서 입으로 연습을 많이 해주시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뭐뭐를 담당한다는 표현인 in charge of, in charge of를 사용해 볼게요. 나는 사람들을 관리하는 관리직이야. I'm in charge of managing people. 어, 제가 이 프로젝트를 담당해요. I'm in charge of this project. 요즘 이런 말도 하죠. 내가 어디 비주얼 담당이야. 내가 멋짐 담당이야. 이런 거 있죠. 내가 멋짐을 담당하고 있지. I'm in charge of coolness. 이 두 표현은 자기소개를 할 거나 비즈니스 상황에서도 많이 쓰이니까 꼭 내 것을 알아서 연습을 많이 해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어쨌든 무슨 말인지는 알겠는데 제가 하려던 말이 아니니까 다시 한번 제가 물어봤어요.
Back to work?
Network, no intranet.
밥 먹고 일하러 가는 거지? 그치? 대답이 network? No, intranet 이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네트워크가 아니고 인트라넷. 인트라넷은 이제 사내 전산망이죠. 갑자기 사내 전산망이야 라고 하는 거야. 집에 가고 있니? 네트워크라고? 사내 전산망이야. <laughs> 뭔가 이제 대화가 산으로 가는 거예요. 글로 보면은 너무 쉬워요. Back to work, back to work. 너무 간단한 건데 back to work, back to work 이렇게 들으면은 어, 뭔 말인지 이제 연음 때문에 잘 안 들리게 되는 거예요. 연음 연습은 계속 해주셔야 합니다. 입 연습이 제일 중요해요. 근데 저도 굴하지 않고 계속 말하네요. Back to work? 좀 바꿔서 다른 방식으로 말했어요. You have to work soonish. 너 곧 일해야 되지? 라는 표현입니다. 이 ish 라는 표현은 정말 유용하게 쓸 수 있는데요. 뭐 그런 거 라는 느낌의 or something 처럼 ish도 뭐 그런 거. 요런 느낌입니다. 어, 저는 키가 한 백팔십 정도 돼요. I'm one hundred eighty-ish. 이렇게 그 내가 하고자 하는 말 뒤에다가 ish를 붙여주면 됩니다. 노리끼리라는 거를 이제 영어로 찾으려면 그런 단어는 없죠. It's yellowish. 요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한국말로는 뭐뭐 스름하다라는 표현에 잘 어울립니다. 불그스름해요. Reddish. 둥그스름해요. Roundish. 서른 살쯤이에요. thirty-ish. 이렇게 하고자 하는 말 뒤에다가 ish를 바로 붙여주면 됩니다. 이 둘 다 제가 했던 말들인데 제가 너무 좋아하는 말들이어가지고 자주 쓰여서 여기에도 두 개나 나왔네요. 이 대화들은 대본이 있는 게 아니라 정말 얘기를 하면서 나왔던 것들이고 이 삼십 초라는 짧은 대화에서도 많은 걸 배웠습니다. 사실 이 통화를 한 십 분 정도 하는데 그 안에서 나왔던 거, 표현들이 정말 많은 게 있어서 알려드리고 싶은 게 많은데 오늘은 시간 관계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오늘 배운 표현들 간단하게 정리해 볼게요. 출근하다, get to work. 퇴근하다, get off work. 뭐 그런 거, or something. 나 어떤 부서에서 일해? I work in 뭐뭐. 나는 어떤 일을 담당해? I'm in charge of 뭐뭐. 대략, 대충, ish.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은 평소에 정말 자주 쓰는데 막상 입으로 쉽게 자연스럽게 나오지 않았던 표현들을 배운 것 같아요. 평소에 자주 직접 써보는 게 제일 좋고 그런 상황이 안 된다면은 입으로 혼자 중얼중얼 해보는 게 중요합니다. 맨다랑 이렇게 전화 영어를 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아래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선별해서 전화를 걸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유익한 영상이 되셨길 바라면서 다음에 또 만나요. I love you guys!